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가공무원에서 행정법 담당하는 박제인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연휴 때 공부하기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통 연휴가 되면 공부가 잘 안 되죠. 근데 공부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연휴는 좋은 거고 연휴 때는 놀아야 되는데 나는 지금 못 놀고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마음도 우울해지고 공부에 집중도 안 되고 그런 것이죠. 그렇다면 연휴가 반드시, 반드시 좋은 거고 연휴 때는 반드시 놀아야만 하는지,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직장인, 보통의 직장인의 경우에는 요 이야기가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직장인이라는 건 어떤 특징이 있죠? 직장인은 고용주에게 자신의 시간을 주고 그 대가로서 돈을 받는다는 이런 특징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직장인이 시간을 주고 돈을 받는 이 구조에서 이 고용주 입장에서는 직장인한테 어차피 같은 돈을 주는 상황에서 직장인의 시간을 더 많이 받으려고 할 수가 있겠죠. 직장인의 노동력을 더 많이 받아내려고 할 수가 있겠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동력을 착취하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어떤 일종의 규칙 같은 것을 도입하게 된 거죠. 간단히 말하면 달력에서 까만 날은 일하고 빨간 날은 쉰다. 네, 요런 규칙을 이제 도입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까만 날에는 고용주가 직장인의 시간을 받아갈 수 있지만 빨간 날에는 안 된다. 빨간 날은 노는 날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규칙이 도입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보통 직장인의 경우 이 시간을 주는 거는 일 단위로 주죠. 일 단위로 시간을 주고, 그런데 돈을 받는 건 월 단위로 많이 받죠. 월급으로 많이 받죠. 그래서 시간 주는 건 일 단위인데 돈 받는 건 월 단위다. 그래서 이 단위가 달라요. 단위 사이에 괴리가 생깁니다. 요 두 가지 요소가 충족이 됨으로써 연휴는 좋은 것이다. 네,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즉, 어떤 달이 있는데 이 달에 연휴가 있어. 빨간 날이 많아. 네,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닷새 연휴야. 빨간 날이 닷새가 연속으로 있어. 그러면 이제 직장인은 이 닷새 동안 놀 수가 있죠. 빨간 날이라서 놀아요. 근데 돈 받는 건 월 단위로 받다 보니까 이 달에도 똑같은 월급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전달하고 똑같은 월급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 직장인 입장에서는 이 달에도 똑같은 돈을 받으면서 놀기는 더 많이 노니까 좋은 거죠. 그래서 연휴는 좋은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가능해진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가능한 건 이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었을 때 연휴는 좋은 거다. 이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런 요건이 갖춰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연휴가 좋은 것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가령 돈 받는 것 자체를 월 단위로 안 받고 일 단위로 받는다. 일당을 받는다.
이런 입장이라면 그날 일하고 그날 돈을 받아. 그러니까 빨간 날이라서 일을 안 하면 그날치 돈을 못 받죠. 그러면 돈을 더 받고 싶은데 빨간 날이라 일을 못 해가지고 돈을 못 받게 되는, 그래서 손해를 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일당을 받는 입장에서는 연휴가 좋은 것이 아닐 수 있다. 그 다음에 요 측면, 이것도 까만 날 일하고 빨간 날 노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면 역시나 연휴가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백수 같은 경우, 백수는 까만 날도 놀고 빨간 날도 놀죠. 그러면 빨간 날이 더 많다고 해서 연휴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좋을 게 없죠. 어차피 까만 날도 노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연휴가 좋다는 건 이 두 가지 요소가 충족이 되었을 때 보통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 요소가 충족이 안 됐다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겠다 라는 거. 그렇다면 우리 수험생은 어떨까요? 수험생. 네, 수험생은 공부하면서 시간을 쓰죠. 일단 공부하면서 시간을 쓰는데, 이렇게 공부하면서 시간을 쓰고 그 대가로 돈을 받나요? 아니죠. 수험생은 시간 쓰고 돈도 쓴다. 네, 교재 사면서 서점에다가 돈 주고, 학원 다니면서 학원에 돈 주고, 네, 그리고 뭐 독서실 다니면서 독서실 사장님한테 돈 주고, 이렇게 돈도 쓰죠. 수험생은 시간도 쓰고 돈도 쓰고 둘 다 그냥 막 퍼줘요. 그럼 왜 이런 거냐? 미친 거냐? 그건 아니고, 이렇게 퍼줌으로써 나중에 가서 합격이라는 대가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직장인하고 구조 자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직장인은 시간을 주고 돈을 받는데, 시간과 돈을 교환하는데, 수험생은 시간도 주고 돈도 주고 그 대신 나중에 합격이라는 대가를 받는 것이다. 그래서 구조 자체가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두 가지 요소도 수험생한테는 적용이 안 되죠. 수험생은 까만 날 일하고 빨간 날 놀아야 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직장인이라면 까만 날 출근 안 하고 무단 결근하면 회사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그런데 수험생은 까만 날 공부 안 한다고 해서 뭐 당장 문제 생기는 거 없죠. 이 규칙 자체가 적용이 안 된다. 그리고 뭐 일 단위로 시간 주고 월 단위로 돈 받는 이런 구조도 아니죠. 그냥 시간과 돈을 계속 쓰는 겁니다. 언제까지? 시험 때까지. 시험 때까지 시간과 돈을 계속 쓰고, 그리고 시험에서 합격이라는 대가를 얻는 것이죠. 그래서 수험생의 경우에는 이 규칙도 적용이 안 되고, 그리고 일 단위, 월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시험 단위로 움직이는 것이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가 수험생의 경우에는 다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수험생에 있어서는 연휴라고 해서 딱히 좋다고 볼 이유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결국에 간단히 이야기하면 수험생의 경우는 이렇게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연휴라고 꼭 좋은 것도 아니고 연휴라고 꼭 놀아야 되는 것도 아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연휴는 수험생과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조적인 차이를 통해서 상관이 없다는 것을 인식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공부에 집중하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간단히 좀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수험생과 상관이 없다, 연휴는 수험생과 상관이 없다는 걸 인식을 하시게 되면 이제 연휴 기간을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가 있게 됩니다. 어차피 연휴 때 공부 안 되는 건 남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서 나는 요거를 깨닫고 연휴에도 변함없이 열심히 공부를 한다. 그러면 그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연휴는 남들보다 앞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 놓치기 아까운 기회다. 네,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나한테 어떤 약점이 있을 때 연휴 때 그 약점을 보완한다. 이렇게 어떤 단기 목표를 가지고 연휴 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보시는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이 부분이 약하다. 그러면 연휴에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해가지고 그 부분을 마스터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걸 위해서 관련된 어떤 단기 특강이나 이런 것도 활용해 보실 수 있겠고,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세 가지를 다 썼는데도 공부가 안 된다. 그럴 때는 이제 최후의 수단으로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봐도 도저히 공부가 안 돼. 그럴 때는 할 수 없이 그냥 노시면 되겠다. 도저히 공부가 안 되면 놀아야겠죠. 근데 이렇게 공부가 도저히 안 돼서 놀 때 놀더라도 그냥 무작정 놀지는 마시고 노는 시간을 카운트해 가면서 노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30분 놀았다, 1시간 놀았다, 1시간 반 놀았다, 2시간 놀았다, 이렇게 계속 카운트해 가시는 거죠. 그렇게 카운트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갑자기 정신이 드실 거예요. 예컨대 4시간이 지났다. 그러면 아니 벌써 4시간이나 지났네? 큰일 났다. 빨리 공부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카운트하면서 노시다가 정신이 들면 그때 다시 열심히 공부하는 거고, 그렇게 다시 정신 차려서 공부를 하실 때 이렇게 카운트했던 시간, 이렇게 날아간 시간, 예컨대 4시간이면 4시간, 네, 4시간이 날아갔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이 날아갔다는 걸 계속 인식하시면서 이거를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공부하기 전에 이렇게 4시간을 날렸어. 그러니까 이 날린 4시간을 지금부터 나는 보충해 나가겠다. 이런 생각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하루에 20, 30분씩 더 공부를 해가지고 이 4시간을 채워가겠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또는 평소 같으면은 1시간에 10페이지 보는데 이제 요거를 인식했기 때문에 더 열심히 공부하겠다는 그런 마인드가 생겨가지고 더 집중해서 공부해서 평소 같으면 1시간에 10페이지 볼 것을 12페이지를 봐서 2페이지씩 보충해 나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날렸을 때 그 날린 시간을 카운트 하시고 그렇게 카운트된 시간을 인식하면서 그 이후에 공부할 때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면 일단 연휴는 반드시 좋은 거 아니고 수험생과 사실은 상관이 없는 거다. 이거를 인식해서 공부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고, 그렇게 함으로써 연휴를 더 앞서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고, 그리고 단기 목표를 설정해서 연휴 동안에 이 목표를 달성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다 통하지 않는 경우에는 최후의 수단으로 일단 노시되 시간을 카운트해 가면서 놀고, 이렇게 카운트된 시간을 앞으로 공부해 나가는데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보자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생각하시면서 연휴 때도 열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수험생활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Follow M 화이팅!